5, 4, 3, 2, 1.
바닥 지울게요. 1조, 1조 혼자. 2조 들어와. 2조 혼자, 2조 혼자. 3조 같이. 바닥 좀 피하고. 해제 나이스. 울분이 자기 피 봐. 바닥 잘 피하고. 자, 1조. 1조 같이.
많이 들어가 있나요?
자, 2조 혼자, 2조 혼자, 2조 혼자, 2조 혼자. 3조 들어가고. 오케이. 하나 끝나고 해제. 지금 해제. 바닥 잘 피해요.
Square.
잘 피해 가요. 1, 2다 타겟팅. 해제해주고. 병원 먹어주고. 바닥 지우는 사람들은 가운데 거부터. 잘 피해 가요. 1, 2다 타겟팅. 해제해주고. 병원 먹어주고. 바닥 지우는 사람들은 가운데 거부터. 실업 좀 해줘요. 1조 같이. 2조 같이. 3조 같이. 3조 좀 뒤야.
해제 잘했고, 바닥 좀 지워줘요. 바닥 마무리해야 돼. 제주께서 그냥 줄래요, 지금? 이한돈이 전부. 1조 같이. 2조 같이. 3조 혼자. 오케이, 나이스. 자, 바닥 잘 피하고, 바닥 지워줘야 되고, 오케이. 일단 해봐. 모여서 힐 한번 받아요.
Square circle.
나 괜찮아. 이따 정박하면 돼. 너무 많이 움직이지 마요. 전부 10초죠. 끝나고 정배도 돼요. 한 거니까. 끝까지 피해야 돼. 전부 지금 넣어놔요. 이따가 브레이크 있어서 해야 되니까. 지금 넣어놔요. 마지막까지 오케이 됐어.
아니,
자, 아무 일 없었어. 아무도 안 죽으면 잡으니까 집중해요. 영혼 먹어줘.
영혼 사장님 먹어줘요.
영혼 먹어줘요. 오케이.
벨라리 녹아주세요.
<clears throat>
벨라리. 일단 제가 들어갈게요.
바닥 잘 피하고. 대상자 힐 좀 잘 챙겨줘. 바닥 치는 거. 힐 좀 챙겨줘요. 힐. 1조 맞아야 돼. 2조 맞아야 되고 3조도 맞아야 돼. 자, 집중. 하나 끝나고 천천히 해제. 지금 해제. 자, 좀만 참아요. 얼마 안 남았어. 자, 집중. 한번 모일 거고 바닥 지워줘요. 자, 1조 맞는 거야. 자, 2조도 맞아야 돼. 충격기 쓰고 맞아요. 다 왔어. 3조 맞아야 돼. 3조 들어가줘요. 화요랑이 들어가줘. 자, 오케이. 나이스. 잘 됐고, 집중. 바닥만 잘 피해. 바닥 피한 타이밍.
영혼 하나만.
벨라린 좀만 쳐줘.
가운데 붙일 준비해요.
바닥 피하면서.
벨라린 딜 해야 돼요.
잠깐만, 벨라린.
가운데 붙이고.
아, 집중 침착하게.
바로 왼쪽으로 지금 달려요, 달려.
이렇게 달려, 달려. 일단 해, 일단 해요. 일단 잡아버리면 되겠다.
대기, 대기, 대기. 벽에 붙어요, 벽에 붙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오면 바로 잡힐 것 같아요.
왼쪽으로 달려요. 지금 달려, 지금 달려, 지금 달려요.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잡아요, 잡아요. 벨라린부터.
오케이, 벨라린 내려왔어요.
벨라린부터 잡아야 돼요.
공격 있어요.
생명 다 쓰고 맞아요, 무조건.
사냥은 들어가 줘야 돼요.
아, 혼자, 오케이, 나이스, 혼자, 나이스.
자, 저거 막 탑치면 돼요.
아무리.
저거 막.
마무리.
아씨, 나 또 죽으니까 잡냐.
제가
아.